존경하는 장태용 위원장님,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그리고 행정자치위원회 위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북구 제사선거구 출신 행정자치위원회 박수빈 의원입니다. 오늘 여러 위원님들을 모시고 재산세 공동과세 배분 비율 재조정을 위한 지방세 기본법 개정 촉구 건의안에 대해 설명드릴 기회를 얻게 되어 매우 큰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본 건의안의 제안 이유와 주요 내용을 말씀드리면 서울특별시 이십오 개 자치구 간 재정 불균형 문제가 날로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주요 원인은 재산세의 세수 격차로 자치구별 재산세의 액의 격차가 매년 확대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예산 기준으로 강남구의 세입은 강북구의 약 이십오 배에 이르고 있습니다. 이러한 재정 격차는 서울시의 균형 발전을 저해하며 서울시민에게 차별적인 행정 및 복지 서비스를 제공하는 결과를 초래하고 있습니다. 이를 해소하기 위해 이천팔 년 도입된 재산세 공동과세 제도는 자치구 간 재정 격차를 완화하고 서울시민 누구나 거주지역에 관계없이 동등한 수준의 행정복지 서비스를 누릴 수 있도록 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제도 도입 초기에는 공동과세 조정 전후 자치구 간 재정 격차가 대폭 완화되는 효과를 거두었습니다. 그러나 제도 시-, 시행 십육 년이 지난 현재 완화 효과가 점차 감소하고 있습니다. 강북구와 강남구 간 조정, 공동과세 조정 후 격차는 이천이십 년 오 점 일 배에서 이천이십삼 년 오 점 사육 배로 지속적으로 벌어지고 있으며 이러한 추세가 이어진다면 자치구 간 재정 불균형은 더욱 심각해질 것입니다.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고자 이천이십 년 이십일 대 국회, 국회에서 재산세 공동과세분 중 특별시 세분 재산세액의 비율을 백분의 오십에서 백분의 육십으로 상향 조정하는 지방세 기본법 일부 개정 법률안이 발의된 바 있습니다만 해당 법안은 논의조차 되지 못한 채 이십일 대 국회 종료와 함께 자동 폐기되었습니다. 이에 본 의원은 재산세 공동과세 제도의 효과를 강화하고 자치구 간 재정 격차를 완화하기 위해 지방세 기본법 제구 조 이 항을 개정하여 공동과세분 중 특별시분 재산세액의 비율을 현행 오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로 상향 조정할 것을 제안합니다. 이를 통해 서울시민 누구나 균등한 수준의 행정 및 복지 서비스를 제공받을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아무쪼록 본 건의안의 취지를 깊이 헤아리시어 원안 통과될 수 있도록 선배 동료 의원님 여러분의 많은 협-, 관심과 협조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